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백삼십구 편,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에 낮과 같이 비추니이다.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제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백삼십구 편, 이제 시편이 사실은 이제 한 열 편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백오십 편까지가 끝이기 때문에 결말로 가고 있는 가운데 이 시편의 가장 특징적인 요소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개인적인 감정으로 느끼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선포하는 것이 시편의 특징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일 절에 보면은 일 절의 핵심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를 아시나이다 라고 하는 단어예요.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나를 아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면서 어떻게 나를 아실까라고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저쪽 그 이 시내에 나가면 남산 밑에 남대문이 있는 것을 알아요. 그리고 쭉 가다 보면 광화문이 있는 것을 알죠. 그러나 남대문을 가서 우리 집 마당인 양 막 살펴보고 아끼고 사랑하고 광화문을 쫙 쓸고 닦고 이럴 사람은 없어요. 그게 그냥 있나 보다 그러고 지나가는 거예요. 버스를 타고 가다가 차를 타고 가다가 아, 저기 남대문이야, 저기 광화문이야, 뭐 이러고 지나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은 이 헬라어로는 그노스라고 하고 히브리어로는 야다라고 해요. 이 야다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다가 쓰는 단어냐면 남자와 여자가 참 사랑을 하는 거예요. 사랑이 깊어지면 그 사랑 속에서 두 사람이 서로 세밀한 부분까지도 알게 되죠. 그래서 하룻밤을 자게 되고 관계가 깊어지는 것을 그 여자가 그 남자를 알았다. 그 남자가 그 여자를 알았다. 그래서 야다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서 쓴 단어는 그 똑같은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야다 하셨다, 아셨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그런데 왜 어떻게 아시느냐가 중요해요. 일 절에 보면 어떻게 아셨다고 돼 있냐면 주께서 나를 어떻게 하셨기 때문에, 그냥 아시는 게 아니에요. 세밀하게 살펴보셨기 때문에, 마치 사랑하는 엄마가 아기를 세밀하게 살피는 거예요.
참 이상한 거는요, 갓난아이 때 아기가 막 웁니다. 그러면 엄마는 아이가 왜 우는가, 젖을 달라고 그러는가, 배가 고픈가, 쉬를 했는가, 뭐 이런 걸 다 살펴요. 그래도 계속 울어요. 그런데요, <clears throat> 아빠들은 그래요. 아유, 몰라, 나도 내비도 그냥 좀 울다가 이제 또 그치겠지. 그러는데 엄마들은 계속 봐요. 그리고는 아하, 배냇저고리 있죠. 그 배냇저고리 안쪽에 이게 실 같은 게 뭐 하나 나, 이게 있어서 그랬나 봐. 그리고 갈아입혀줘요. 신기하게 그쳐요. 야, 그거 참 대단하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라는 단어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를 살펴주신다라고 하는 단어예요. 나를 살펴주신다. 살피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사랑의 의미가 있습니다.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를 살펴주시고 돌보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큰 위로예요. 내가 슬픔을 당할 때, 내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이 아세요, 모르세요? 아신다는 거예요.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아멘. 모르시는 줄 아는데 알고 계세요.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니요. 상관이 있다고 생각하고 살펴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 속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냐면 하나님이 나의 아픔을 알고 계신다. 나의 고통을 알고 계신다. 그러기에 내가 감당할 수 있다. 아이가 수술실에 들어가서 주사바늘이 들어가고 선생님들이 막 칼로 째고 너무 아파서 막 우는데 어, 선생님 한 분이 얘기를 해주죠. 엄마가 널 지켜보고 기도하고 있단다. 그 말에 위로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고난을 통과하는 비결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이 나를 지켜봐 주시고 나를 살펴보시고 나를 알고 계신다. 나의 고통을 알고 계신다.
얼마나 알고 계시느냐, 이 절에 보면 내가 앉고 일어서는 걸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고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신다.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게 우리의 삶을 아주 그냥 소상하게 알고 계신다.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사 절에 중간 결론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참 이상한 게 엄마들은 아이들이 막 놀고 있잖아요. 그러면 엄마들은 이렇게 보면서 아, 아이들이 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엄마는 별로 없어요. 쫙 본 다음에는 누구부터 찾아요? 우리 애부터 찾아요. 내 아이를 찾아요. 그리고 거기서 딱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했던 그 아이의 행동, 너 왜 손에 있는 것을 어? 흙을 어디다 털었어? 뭐 이런 얘기하면서 어떻게 했어? 뭐 쫙 알고 있는 거예요. 자, 왜 그럴까요? 왜 어떻게 이렇게 소상하게 잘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사랑의 관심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행위를 아시고 또 혀의 말까지도 아시고, 그래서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다. 따라해 봅시다. 주님, 주님, 나의 형편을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면 돼요? 아시지요, 주님. 그래서 저 어렸을 때 부흥회 같은 데 가면은 강사 목사님들이 아시지요, 아시지, 그거 갖고서 그렇게 해서 그냥 <laughs> 그냥 그 끝까지 처음부터 아시지요. <laughs> 그래서 끝까지 아시지요. 그래서 내가 그 찬송을 부르면서 야, 이 찬송 되게 간단하다. 그런데 그것만큼 깊은 이야기가 없어요. 알지 않냐 이거예요. 그날 그 찬송 부르는데 다 울었어요. 왜? 각자의 삶이 너무 기가 막힌데 나 혼자만 살아가고 나 혼자만 고난을 겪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찬송을 부르다 보니까 나의 삶을 소상히 살펴보고 계시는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다. 다 알고 계신다. 음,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이 나의 형편을 알아주신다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돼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이 아신다라고 하는 이 야다라고 하는 단어 속에서 하시는 행위가 있어요. 오 절이에요. 오 절. 시작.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무슨 나, 앞뒤를 둘러싸고 안수하는 건 뭘까? 안수는 알아요. 그렇죠? 안, 안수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손으로 덮어주시는 건 알아요. 앞뒤를 둘러싼다는 건 뭘까? 이렇게 허깅하는 거예요. 쫙 그래서 꽉 끌어안아 주시는 거예요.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안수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깊은 은혜 속에서 보다듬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주님. 아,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를 그렇게 안수해 주시고 나를 알아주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고 하는 그 하나님을 내가 나도 알아요. 그렇죠? 나도 믿어요. 그래서 육 절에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그래요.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귀하니. 어떤 지식이에요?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이 지식은 그냥 학교에 가서 배우는 지식이 아니에요. 기도하고 말씀 듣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러는 가운데 살아내면서 체득되어진 지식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이에요, 바로. 그래서 너무 귀하다, 신비롭다라는 거예요. 너무 신비롭구나. 너무 기적 같구나. 그래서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그 지경에 거기까지 이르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살펴보시고 나를 안수해 주시고 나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그 기적과 같은 사실을 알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그래요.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세밀하게 보시는지 어디 숨어 있을 데도 없다는 거예요. 팔 절에 보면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하늘 끝에도 계시고 어디도 계세요? 저 땅속에 있는 스올 지옥 같은 데도 거기도 계시는 거예요. 구 절에 보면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새벽에 일찍 일어난 새가 저 바다 너머까지, 이게 철새를 이야기하겠죠. 바다 너머서까지 거기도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면 안 계신 곳이 없으시다. 이 온 우주 안에서 시편 기자가 누리고 체험하고 느끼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미국의, 아, 영국의 스코틀랜드 어느 회사에서 퀴즈를 하나 냈습니다. 아, 저 영국의 저 북쪽 스코틀랜드에서 저 남쪽까지 가장 빠르게 갈 수 있는 교통수단 무엇이냐? 예, 퀴즈가 났는데 정답이 나왔어요. 그게 뭐냐? 배로 가는 거냐? 아니면 비행기로 가는 거냐? 기차를 타고 가는 거냐? 자전거를 타고 가는 거냐? 그런데 그 답이 어떤 답이 나왔냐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가는 거라는 거예요. 어, 시간이 제일 천천히 가는 건 언제예요? 공부하고 있을 때예요. 학교에서 수업하면요, 어, 왜 이렇게 안 끝나? 여러분 꼭 지금 그런 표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음, 사랑하는 사람과 데이트를 할 때, 아니면 친구들끼리 어울려서 놀고 재미있게 놀고 있을 때 시간이 어떻게 가요? 금방 가버려요. 우리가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인생은 어떤 인생이에요? 아주 재미있는 인생, 즐거운 인생. 아멘. 자, 그러면 묻겠습니다. 인상 팍 쓰고 입 쑥 내밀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옆에 사람 쳐다보세요. 그리고 얘기하세요. 인상 푸세요.
아멘. 여러분, 우리가 누구와 함께 하고 있습니까? 나를 살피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축복해 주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행이에요. 이 이번 이 이번 생의 이 여행, 이건 전적으로 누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인생이에요. 그 누구도 아니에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시편 기자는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십삼 절이 이게 이제 유명한데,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그렇게 돼요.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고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다. 엄마가 열 달 동안 아이를 품고 있으면 대단한 일을 하는데, 사실은 대단한 일은 맞긴 맞지만, 그러나 아이의 손가락 하나 엄마가 만들지는 않습니다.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지어주시는 거예요. 뼈 마디 하나하나까지. 그래서 이 사실은 무슨 고백이냐면, 하나님께서 아시고 살펴주시고 안수해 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그 역사는 어떤 역사냐면 책임져 주시는 역사다. 모태에서부터 나를 어떻게 하세요? 조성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어, 십사 절에 시편 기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함. 내가 주께 감사하옴. 여러분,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알면 주님께 뭐 하게 돼 있다? 감사드리게 돼 있다. 아멘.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느낀다는 거예요. 에, 그러면서 십칠 절로 가면 여기 아주 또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아멘. 군대 갔다가 아이, 아이 아들이 휴가를 나옵니다. 그러면 상다리가 어떻게 됩니까? 아마 요즘 엄마들은 그런 군대 갔다 와도 아들이 와도 왔냐 그러고서는 피자 시켜 먹어 뭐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요, 엄마들이요. 그럼 상다리가 휘어진다. 상다리가 휘어진다. 왜 그래요? 왜 그냥 진수성찬에다가 그냥 그럽니까? 예. 조금이라도 더 먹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그냥 그 생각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얘가 이것도 좋아하고 저것도 좋아하고 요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그냥 더 하려고. 그게 아들을 향한 엄마의 마음이겠죠. 그래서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저는요, 단순히 많은 게 아니라 십칠 절에 어찌 그리 뭐라고 그랬어요? 보배로운지요. 보석같이 영롱하게 비치는 거예요. 그래서 십팔 절에 내가 세려고 할 때, 내가 카운트 하려고 할 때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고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십구 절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지금 시편 기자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좀 알겠죠? 이런 상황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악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이런 어려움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십삼 절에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아까 다 살피신다고 그랬어요? 안 한다고 그랬어요? 다 살피셔. 근데 왜 여기서 또 이래? 왜 그래요? 예? 그만큼 답답한 거예요. 그만큼 안타까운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기도하는 거예요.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내가 알고는 있는데 그래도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살피시고 내 마음을 아시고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그리고 이십사 절 시작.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예, 이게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시편 기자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하나님 나를 좀 살펴봐 주시고 또 내가 얼마나 어떻게 되는지 좀 깨닫고 내 갈 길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어, 삶이 답답할 때, 어려울 때, 힘이 들 때 백삼십구 편을 피십시오. 오늘 드렸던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살피시고 계신다. 다 알고 계신다. 이게 백삼십구 편의 가장 큰 주제는 뭐야? 하나님은 아신다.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은 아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얼마나 답답한지. 그래서 그 하나님께 나를 살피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시험하시고 내 뜻을 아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는 그 마음. 그래서 온전히 서 있을 수 있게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살펴주시고 하나님이 허락해서 주시는 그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하는 그 고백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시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